올해 부사 농사 너무 잘 지었죠? 한번 구경해 보실래요? 이게 작대기 같은 묘목을 3년 전에 심었거든요. 근데 올해 3년 차 되는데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. 부사예요. 아침에 하나 따서 먹었는데 벌써 맛이 들어가네요. 와, 사과 농사 지을만 하지요. 3년 만에 이렇게 열리는 게 참 신비롭습니다. 물까치가 와서 막 여기저기 손을 대놨네요. 한번 보실래요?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. 저 까치가 막 손을 댔죠. 엄청 열렸어요. 크기도 얼마나 큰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커요. 어마무시하게 크죠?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열린 것 보고. 한번 보실래요? 밑에도 많이 열렸어요. 이게 500cc 물통 있잖아요. 그걸 이렇게 매달아 놨어요. 그러면 나무가 네 팔 벌려 가지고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잘 컸습니다. <laughs> 여기도 있네요. 이렇게 해놓으면 쭉쭉 잘 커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